안녕하세요. 2000년부터 프랑스 파리에서 파리샘 여행사를 운영하고 있는 파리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프랑스 고딕 망년회를 한 놀랄만한 장소와 크리스마스 이브날 프로방스 13가지 디저트를 먹으며 프랑스 여행 간 기분 내보기입니다. 프랑스에서는 12월 24일과 12월 31일에 먹는 저녁을 레베이용이라 합니다. 12월 24일 이브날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맛있게 준비한 크리스마스의 특별한 만찬을 밤늦게까지 하는데, 이날이 바로 디저트를 13가지나 먹는다고 하는 날입니다. 디저트를 13가지나. 프랑스 남부인 프로방스 지역에서는 전통적으로 레베이용 때에 13가지나 되는 디저트를 먹는데 왜 13가지나 되는 디저트를 먹을까요? 예수가 12제자와 함께한 최후의 만찬 인원수가 13명이어서 이 숫자에서 유래되었다고도 합니다. 13가지 디저트는 한 개라도 더 하거나 덜 하면 안 된다 합니다. 왜냐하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해서 반드시 13가지 디저트를 준비한다 합니다. 자, 그러면 프로방스 지역의 13가지 디저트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13가지입니다. 13가지 디저트는 시대에 따라 달랐고 가정마다 달라서 확연히 정해진 리스트는 없지만 일반적인 13가지 리스트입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이브날은 코로나로 가족과 함께 집콕하면서 보내게 되실 텐데요. 프로방스 13가지 디저트를 준비하셔서 프랑스 여행 간 기분도 내어보시고 소원을 빌며 기분 전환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13가지 디저트는 프랑스에서도 가정마다 다 다르게 준비를 한다 합니다. 사과, 배, 오렌지처럼 구하기 쉬운 과일 3가지와 흰색과 검정색의 누가는 우리나라에도 있을 것 같고, 없으면 흰색과 검정색 가까운 사탕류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인 과일 대신 젤리 사탕, 칼리송 대신 흰색 초콜릿, 흰색이 없으면 다크 초콜릿으로, 자바시에 대신 일반 과자 1개 또는 스폰지 케이크 1개로 대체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레이에트 대신에 튀긴 과자 1개 또는 국화빵으로 대체해도 될 것 같고요. 대추 야자 대신에 말린 대추, 아몬드, 호도, 건포도와 마지막으로 말린 무화과가 없으면 곶감을 준비하시면 13가지가 됩니다. 한 사람이 한 개씩 모두 안 드셔도 되고 조금씩 떼어서 맛만 보셔도 되니 13가지를 모두 먹는 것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다만 단 것이 많아 이날만큼은 정신건강을 위해 다이어트는 스킵하시고요. 12월 24일은 가족과 함께 보내고 12월 31일은 대개 친구들과 보내는 날입니다. 일정한 규칙을 정해놓고 사는 것을 좋아하는 프랑스인들답게 이렇게 24일은 가족과 함께, 31일은 친구들과 함께 모이는 것이 하나의 규칙으로 자리 잡은 듯 아주 잘 지켜지고 있답니다. 아들이 고3 때 프랑스 친구 집에서 송년 파티를 하고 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이해가 가지 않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아들 친구 집에서 남학생, 여학생 총 10여 명의 아이들이 모여서 파티를 했는데 그 집이 주택이어서 거실에서는 부모님들이 파티를 했고 아이들은 지하방에서 파티를 했다고 합니다. 지하방이 아주 넓어서 영화도 보고 음악을 켜놓고 춤도 추고 그렇게 신나게 파티를 했는데 다음날 12시 정도에 아들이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 온 아들이 추워서 잠을 좀 잘 못 잤다고 했어요. 본래 프랑스인들은 실내 온도를 18도에서 최대 20도 정도까지밖에 하지 않아서 좀 춥게 지내는 편이라 그러려니 하면서 어서 가서 더 자고 오라고 했어요. 한 몇 시간 정도를 자고 나서 아들이 배가 고파 죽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을 안 먹고 온 거냐고 물어보니 당연히 아침은 먹지 않았다고 했어요. 아들이 전날 저녁 초대를 받은 것이어서 아침을 안 먹고 온 것은 당연하다고 대답했어요. 저는 호기심이 발동해서 혹시 그 부모들이 아침을 먹고 가라고 하지 않드냐고 물어보았어요. 헉, 아침 먹으라고도 안 했어? 그랬더니 당연하게 안 하지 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인의 정서로서는 아침을 먹여서 보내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프랑스인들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식사 초대는 전날 저녁에 받은 것이었고 다음 날은 이분들의 일정도 있는 것이어서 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살짝 나와줘야 하는 것이 이곳의 예의입니다. 한 가지 더 놀란 것, 여학생들은 거실과 방에서 나눠 잤고 남학생들은 지하방에서 잤는데 이 지하방에는 난방이 없었다 합니다. 난방이 없다고? 아이고 추워.
그래서 아들이 춥다고 한 것이었어요. 놀 때는 추운지 몰랐는데 잠잘 때는 좀 춥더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지하방에서 소파와 매트리스를 깔고 잤다고 합니다. 프랑스인들은 실내에서 좀 춥다 싶게 지내는데 이것이 건강에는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건강해서 그런 것은 아니고 전기나 가스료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절약하는 것이고 이게 생활화된 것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 친구들이 와서 자고 다음날 점심때가 다 되어서 가도 아침을 먹이지 않아도 자유롭고 난방이 안 된 지하방에 재워도 아무렇지도 않은 프랑스. 프랑스인들은 뭘 하든 무리를 하지 않아요. 우리와는 문화가 아주 많이 다른데 입장을 바꿔놓고 보면 정신적으로 삶이 자유롭고 편할 것 같아요. 서로서로 사생활을 존중해주고 형편에 맞게 무리를 하지 않고 편하고 자유롭게 사는 프랑스인들의 삶이 정신건강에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로 우리나라와 프랑스, 전 세계가 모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 모두 지치고 추워지는 시기이지만 구독자님 모두 따뜻한 크리스마스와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